여러분 안녕하세요, 새싹티비의 새싹입니다. 자, 오늘 뭐 해그리면, 자, 제가 어, <laughs> 왜 눈 굴려. 제가 일 편을 찍었는데 지금 바로 찍는 건데, 예. 제가 지금 어. 이거 열 개로 나눴습니다. 이거 열 개, 열 개. 어우씨. 아니, 조심했을 거야. 열 개, 열 개. 그래서 어, 어느 거를 고를까요? 그거 해가지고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저 이거 리, 이거 <clears throat> 그 제가 산 거거든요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산 건데 리뷰를 안 하고 제가 혼자 깠거든요. 여기서 좋은 게 꽤 나왔어요. 근데 그냥 그래요. <laughs> 지금 이 두께 봐요. 이 좀 <clears throat> 몰라, 발로 까봐. 나 너무 까고 싶어. 어느 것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딩동딩동딩딩딩. 오케이. 요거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, 오른쪽은 너 나가. 왼쪽 먼저 깔 거야. 저는 포켓몬 카드 까면서 이렇게 공을 들인 적이 없는데 레이징 서복 깔 때도 공을 들여가지고 첫 팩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팩을 잘 못 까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와, 내가 이걸 까보다니. 한 팩 까는데 한 삼십 초가 걸리겠는데? 옆에 쌓아두고. 주벳. 주벳? 이게 뭐야? 포티나. 이게 뭐야? 껍질 화석? 오래된 껍질 화석이네요. <coughs> 성, 성원숭, 성원숭. 뒤에 반짝이 보입니다. 픽시. 오, 꼬마돌. 오! 아, 뭐야, 깜짝아. 이엑스잖아. 딱구리 나왔습니다. 딱구리. 어, 그래도 좋은데? 이엑스. 이게 뭐 홀로가 두 개 있으니까 이거 두 개 아니면 요렇게 두 개 아니면 이것만 두 개 나오는 거겠지 뭐. 아니면 레어 나돈가. 첫 출발, 출발이 좋습니다. 이엑스. 근데 계속 이엑스만 나오는 거 아니야? 에이, 설마. 이건 딱 분리해 둘게요. 분리.
아, 제가 바로 눈을 피했는데 네, 누키가 귀찮아가지고. 요거는 제가 또 등기 매워가지고 여기다 넣어놔야 되겠어요. 너넨 절로 가자. 한 팩 더. 막 어떤 사람이 이렇게 폈던데? 전 이렇게 못했겠. 오, 됐다 됐다. 어, 바로 나오네. 이상해씨. 오, 이상해씨 나왔다. 나이스 이상해씨. 칸 푸린이네. 얘는 케이씨. 도라니 도, 도라니? 이 뭐야? 홍수문! 과연? 오, 날생마. 오, 분볼! 예전에 있던 것 같은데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레어 두 개 나왔습니다. 제가 말했죠? 예. 내가 이, 이런 팩을 까본 게 얼만데. <coughs> 저도 팩 좀 까봤어요. 요거 뜯는 게 좀 더 바로 볼 수 있네요. 근데 이게 좀 오래 걸린다. 안 되겠다. 그냥 내 까는 방식으로 까. 근데 계속 꽝이 나오면 안 되는데. <laughs> 저에게 꽝이라고 보는 건 그 반짝이는 거랑 레어. 그게 꽝이라고 봅니다. 저도 레어 좀 뭐하요? 고라파덕? 이거 뭐야? 오래된 조개 와서 모르는 게 많네? 예, 레이드로우. 어, 어니북이다. 과연? 아니네. 베르시온? 과연? 오, 강챙이. 과연? 오! 와, 와보크. 내가 모르는 녀석들 왜 이렇게 많아. <laughs> 좋아, 이엑스 두 개. 대팩 갔는데. 자, 한 팩 더. 어, 알통만 나왔다. 질퍽이? 소드라? 소드라? 이게 신의 취향? 이 뭐야? 신의 취향 모르겠어. 과연? 아니네. 질뻑이? 아, 얘는 질퍽이고 얘는 질뻑이네. 과연? 오, 피존투 나왔다. 에이, 뭐야? 라플레이시야? 얘 몰라. 모르는 녀석이야. 얘는 좀 멋있다. 얘는 배경이, 오씨. 얘는 배경이 약간 노을진 느낌? <coughs> 저 반짝이 좋아해요. 요즘 생기고 나서 좀 모으고 있어요.
이번에 한 번에 볼까요? 수아사삭? 아이라이? 오? 아, 깜짝아. 어, 주피썬더다. 여기 뭐 나온 거 있나? 알통도 또 나왔고, 두도 나왔고, 오, 롱스톤 나왔다. 롱스톤. 아, 이게 좀 길다. 이게 하는 게. 와, 이거 되게, 편 되게 나올 것 같은데? 어, 한 팩만 더 까고 끝나겠습니다. 와, 지금 여섯 개밖에 못 간 거야. 대단해. 뜯어주고. 빨리 뜯어야 돼. 에이, 꼬부기, 덩쿠리, 깨비참, 픽시, 시라, 시라소몬. 헉! 미니 초대다. 오! 아니, 미니 초대, 민화의 초대. 오, 프린, 푸크린? 좋았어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마지막에 이 나온 거 대박인데? 다음엔 더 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다시 새싹티비로 돌아오겠습니다. 바이바이. 안녕.